안녕하세요. 꽃샘추위가 가고 따뜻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침을 왜 흘려?
할아버지가 침이 많이 흘려진 식탁을 닦으며 침의 주범인 은솔이에게 화를 내고 계십니다. 은솔이는 아랑곳하지 않고 컵받침을 들어 할머니에게 드린 후 물티슈로 식탁을 닦으며 기분이 좋은지 힘을 주며 웃고 있네요.
내려와.
의자에 아슬하게 서 있는 은솔이가 위험해 보이자 의자에서 내려오게 합니다.
저거 저거 닦아, 저거 닦아.
할아버지는 솔데렐라가 되어 더
일로 와.
저기가 닦아.
저기 상도 닦아.
청소하고 싶은 은솔이에게 거실로 가서 닦으라고 하시네요. 걸어가는 은솔이. 구부정한 자세로 바닥을 닦고 잘 닦였는지 발바닥으로 확인까지 합니다. 청소를 끝내고 안방으로 건너가 쯔쯔쯔 댄스를 가볍게 춥니다. 청소가 힘이 들었는지 걸어가다가 다리에 힘이 풀린 듯한 은솔이입니다. 베개를 들고 자리를 옮겨 엎드려 있는 은솔이. 할아버지 꾸중 들으랴 청소하랴 많이 지치고 힘이 들었나 봅니다. 지금 이 시간만큼은 휴식을 취하고 싶은가 보네요. 은솔이가 어딘가에서 투명한 원통을 가져와 머리에 쓰고 있습니다. 장난감 병정 같기도 하네요. 이 모습을 보고 가만히 있을 리 없는 개구쟁이 이 호. 원통을 위에서 손바닥으로 때려 눌러버렸는데 은솔이의 얼굴이 순간 납작해져 버렸습니다. 들고 있던 원통을 빼앗아 본인 머리에 눌러쓴 이호를 보고 당장 내놓으라고 하네요.
달래.
순순히 줄 일 없는 이호, 오늘도 장난을 칩니다. 언니에게서 빼앗은 원통 모자를 썼는데 이호는 더 들어가라고 꾹 누르고 치기까지 합니다. 도망가려던 은솔이 언니에게 다시 빼앗기고만 해요. 원통 모자로 이호와 은솔이의 케미가 또 완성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최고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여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은솔이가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 중심을 잃고 넘어집니다. 다시 일어나 빙글빙글 돌고 휘청거리며 앞으로 나아가네요. 소리를 지르며 돌고 넘어지기를 반복하는 은솔이. 얼마 전 영상에서도 빙글빙글 돌았던 것 같은데 대체 왜 저러는 걸까요? 아무리 텐션이 좋아도 저럴 수는 없는데 말이죠. 이번엔 넘어져서 일어났지만 제대로 서 있지 못하고 약주 한잔 하신 할아버지인 마냥 비틀거립니다. 현관 쪽으로 자리를 옮겨 돌고 있습니다.
손가락 하나로 버튼을 클릭해 동요를 재생시키고 다시 돌기 시작하네요. 넘어질 듯 하지만 비틀거리기만 하고 넘어지지는 않습니다. 은솔이의 얼굴이 빨개 보이는데 괜찮은 건지 물어보고 싶네요.
I'm fine.
갑자기 잘 돌다가 안녕은 왜 하는 걸까요? 왼쪽 팔을 흔들거리며 재빠르게 걸어가는 은솔이. 이제 그만하려나 싶었는데 왔던 길을 같은 방법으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제발 쟤 춤추는 거.
앞머리를 박새로이처럼 자르고 돌돌 말린 토끼 머리를 묶어줬더니 아이가 더 개구지고 말괄량이가 되어버렸네요.
어, 머리 더 개구져. 더 말썽꾸러기 같아, 머리가.
이때 어딘가에서 뿜어져 나온 할아버지의 방구소리.
아빠 또 들어갔다, 아빠 방구 소리.
그 방구소리에 놀라 엄마 쪽으로 달려오는데 그만 할아버지에게 붙잡혀 방구 냄새를 직접적으로 맡게 되어버린 은솔이입니다. 냄새가 얼마나 심했으면 기절해서 쓰러져 버리고 마는 은솔이네요. 기습 공격에 신체 오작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제정신이 아닌지 뒤로 기어가는 은솔이.
얘 왜 이러지, 근데?
충격이 심했는지 침까지 질질 흘립니다. 일어나긴 했는데 제자리에서 콩콩콩 뜁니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저놈의 몹쓸 텐션을 어찌하면 좋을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꽤 오랜 시간 동안 이어진 텐션에 지쳐버렸는지 조용해졌네요. 무엇이든 던지기를 좋아하는 은솔이. 탁자에 있던 통아저씨를 던지고 돌고래 인형까지 집어던지는 은솔이. 집어던지는 것도 모자라 아예 돌고래 인형을 배 아래에 두고 질질질 끌고 가기까지 하네요. 이제는 어떠한 물건이든 던져서는 안 된다는 걸 가르쳐야 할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할미.
말이 끝나기 무섭게 할머니에게도 던지는 은솔이. 다음 행동이 기대되는데 그럼 그렇죠. 있는 힘껏 던져버립니다. 오늘은 진정한 이사돈으로 분해 텐션이 엄청났던 은솔이와 함께 했습니다. 이어지는 보너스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은솔이가 뒷짐을 지고 오버워치 게임 삼매경에 빠진 아빠 방에 들어갑니다. 방을 전체적으로 훑어보고 청소가 잘 되어 있나 검사를 한 후 아빠한테 들키지 않게 줄행랑을 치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